월요일 아침 가슴이 답답하고 긴장되시죠? 당신의 몸을 평온 모드로 즉시 바꾸는 1분 리셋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박스 호흡. 먼저 숨을 깊게 들이쉽니다. 4초 마시고, 4초 멈추고, 4초 내쉬고, 4초 멈추세요. 이렇게 딱 3번만 반복하면 심장이 진정됩니다. 둘째, 냉수 자극. 아침 세수할 때 마지막에 차가운 물로 얼굴을 헹구세요. 강력한 자극이 미주신경을 깨워 몸을 강제로 이완시킵니다. 셋째, 콧노래 부르기. 목 안쪽에 미주신경을 자극하기 위해 좋아하는 콧노래를 크게 흥얼거리거나 시원하게 가글을 하세요. 즉각적인 평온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월요일 아침 이 세 가지 훈련으로 불안함 없이 평온하게 하루를 시작하세요. 마음이 편해야 건강도 리셋됩니다. 인리스 구독하고 함께 리셋해요.